반갑습니다. 저는 이렇게 큰 공간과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게 굉장히 오래간만이라 이런 대형 교회 불러주셔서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뭐 감사하고 이런 거는 사실 좀 다녀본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요. 뭐 감사합니다. 저는 감사한 것보다 계속 그런 질문이 드는 거예요. 왜 저를 여기 이렇게 오라고 하고 나는 또 하필이면 왜 또 거기에 간다고 대답을 했을까? 평상시 같으면 제가 오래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는데 그때는 이상하게 목사님의 그 페이스에 말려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 보니까 목사님 페이스에 말린 분들이 저만은 아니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한테 계속 기도하면서 시심교회잖아요. 시심교회, 시냇가에 심은 교회. 그런데 왜 이 교회를 보내셨을까 이렇게 막 계속 생각을 하면서, 또 저희 같은 목사들은 이렇게 뭘 좀 확인하고 싶어 하잖아요. 목사님들 다 공감하실 텐데 확인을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와서 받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2025년도 받은 말씀을 이렇게 뒤에서 누가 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도 하나님이 주라고 그러니까 주셨겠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제가 이 말씀 올해의 말씀으로 잡고 가려고요. 예, 오늘 그 본문이 여러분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본문일 수가 있는데 천사가 두 명이 등장합니다. 자세히 읽어보시면 한 명이라고 생각했던 분은 나중에 끝나고 한번 또 읽어보세요. 그리고 두 명이 등장하고 주인공 스가랴가 등장을 하는데, 첫 번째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막 가다가 스가랴를 이렇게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손에 측량줄이라는 걸 이렇게 들고 있어서 아, 참 특이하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고 이렇게 스가랴가 물어봐요. 그런데 천사가 거기서 대답을 합니다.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재보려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일은 뭐 분명하죠. 아, 예루살렘을 재러 가는구나. 제가 재러 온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이입을 시키시지 마시고, 성경 말씀이 이제 재러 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천사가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두 번째 천사를 만나요. 그러니까 천사끼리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천사는 쉽게 얘기해서 이 사람들이 개인적인 용무가 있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천사는 보낸 사람이 확실히 있을 때, 그리고 자기가 뭔가 보내진 사람으로부터 받은 임무가 있을 때 움직이는 사람들이 천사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 의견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라 보내신 분이 이렇게 이렇게 임무를 하고 와라. 그러니까 첫 번째 천사가 임무를 받고 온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서 길이와 너비를 재봐라, 재고 와라. 그러니까 길이와 너비를 잰다는 것은 특수한 상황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몇 분이나 모이셨는지 이렇게 하는 건 그 명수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그 명수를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을까? 그 명수가 왜 필요할까? 이제 이런 질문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지금 재는데 예루살렘이 얼마나 큰가, 뭐 그 데이터를 알기 위해서 재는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뭔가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셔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 사람만 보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천사를 보냈다는 것은 이 사람과 다른 임무, 이 사람이 받은 그 미션 말고 또 다른 미션을 가지고 하나님이 같은 장소에 두 번을 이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이해가 가셨죠? 아, 물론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설교 스타일이 많이 달라서 여러분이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 이제 권사님들은 이제 한 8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십니다. 예. 근데 뭐 그게 꼭 다 알아서 이렇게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 격려해 주느라고 이렇게 하실 때도 있는데 두 명의 그 미션을 받은 천사가 따로따로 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끼리 만납니다. 그래서 만나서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 그 천사에게 두 번째 천사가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해요. 그게 어디 나오냐면 4절에 나옵니다. 4절에. 4절에 예루살렘이 사람과 가축이 많아질 건데 많아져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거다. 그러니까 이 말은 천사가 생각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누구의 의견이에요? 하나님의 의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와라. 그런데 천사가 천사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천사에게 전해줘서 첫 번째 천사가 스가랴에게 가서 그 얘기를 꼭 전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인포메이션을 받았다면 그 인포메이션으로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인포메이션과 첫 번째 인포메이션이 만나야 그때야 비로소 누구의 뜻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를 그렇게 따로따로 두 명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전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중요한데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는 뭐였어요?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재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고 싶어 하신다. 현실에서는 세워지지 않고 있는데, 이런 뜻이겠죠. 현실에서는 하여튼 무슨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세우고 싶어도 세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뭐 우리로 말하면 예배 잘 드리고 싶은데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뭐 때문인지 몰라요. 뭐 때문인지 알면 딱 그거만 고치면 될 텐데, 오늘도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예배하고 있는데 이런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오고 싶지 않아서 오지 않아야 될 이유가 분명해서 안 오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어떤 사람이 있어요? 진짜 오고 싶은데 어쩌면 우리는 모르지만 저 문 앞에까지 한번 왔다가, 아니면 어제 내일은 여기 가야지 그러고 한번 이렇게 답사차 들렸다가 오늘 이 자리에 안 나온 사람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고 싶어 하시는 건 첫 번째 천사의 인포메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얘기가 뭐냐면 예루살렘은 거기에 사람과 가축이 많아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읽을 때 어떻게 읽으셨어야 되냐면 뭐가 되게 이상하다 이렇게 읽으셨어야 돼요. 근데 어디가 이상해요? 그렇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비문이잖아요. 보통은 어떻게 돼야 돼요? 예루살렘은 거기에 사람과 가축이 많아져서 기존에 있는 성곽을 다 싹 밀어버리고 더 큰 곳으로 다시 성벽을 다시 세워서 오늘부터는 여기까지가 예를 들면 안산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산이 예를 들면 조금 했는데, 제가 목사님한테는 그 말씀 드렸는데 제가 1996년하고 1997년에 안산을 방문해 본 이후로 지금 처음 온 거예요. 그때 왜 왔냐면 96년 겨울과 97년 겨울에 제가 안산 반월공단 거기서 일을 했어요. 방학 기간 동안에. 그래서 다시는 안 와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왜냐면 월요일에 들어가서 토요일 날 나오는 게 너무 지루하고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교회 가서 예배드리면서 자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또 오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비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 가축이 많아지면 원래는 성곽을 더 세워야죠. 더 넓게, 더 굳건하게, 더 높이 이렇게 쌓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는 나는 예루살렘을 세울 건데 성벽이 없는 성읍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공동체를 세우실 건데 이 공동체는 우리들이 생각했던 그런 성벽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두 번째 천사가 이야기한 인포메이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루살렘이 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는지를 그 천사를 통해서 알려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사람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만 해도 막 의욕에 차서 돌아왔을 거예요. 그렇죠? 바벨론에서 그 먼 길을 걸어와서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예루살렘 무너진 성벽도 쌓고 또 성전도 수리하고 고치고 다시 세워서 정말 이전 영광을 한번 멋있게 회복시켜 보자, 뭐 이런 마음으로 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우리는 알잖아요. 이게 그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뭐가 제일 내 피부에 와닿냐면 내가 먹고 사는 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일도 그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내주다 보니까 여기 와서 하나님을 예배드릴 시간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 청년들이 꽤 있잖아요. 그렇죠? 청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인이 혹시 몇 분이신가요? 교인이 130명 정도. 예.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이 나와요. 그렇죠? 몇 명 정도 이렇게 나와요. 그죠? 100명이 넘어가는 대형 교회들은 대개 물어보면 대답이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근데 저희 교인들한테 누가 교인이 몇 명이냐고 물어보면 정확하게 27명이라고 대답합니다. 25명 정도 이렇게 얘기하는 교인은 없어요. 한 30명 정도 이렇게 얘기하진 않아요. 정확하게 저와 제 아내까지 해서 27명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가지고 이 예루살렘을 금방 다시 세울 것 같았는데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그게 안 됐어요. 안 되고서 이렇게 질질질질 끌고 있는데 누가 하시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에게 맡겨놓으면 그냥 늘 먹는 문제, 늘 뭐 자고 쓰고 살고 하는 그 문제 때문에 세워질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우리 그냥 없어도 괜찮아. 우리 요 정도에서 지금 잘하고 있잖아. 그냥 아, 요 정도만 해도 우리 어디야. 서로를 막 위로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한 달에 2번 나오면 많이 나온 거지. 막 이러면서. 올해는 나온 날보다 안 나온 날이 적잖아. 막 이러면서 이렇게 서로를 막 위로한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 왕조의 영광이 회복되어서 주변 나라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선택받은 사람들로 살아가는 것이 사람들의 목표고 희망이었는데 실제로 현실에서는 세워지지 않는 예루살렘 성벽, 또 무너진 솔로몬 성전, 이런 걸 바라보는 사람들이 그 첫 번째 인포메이션을 딱 받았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음이 벅찼겠죠. 아, 이제 되는 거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마음 벅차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두 번째 인포메이션을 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세울 건데 너희들의 생각과는 다르다. 130명이 나중에 이제 제가 혹시 오게 돼서 몇 분 정도 되시나요? 그러면 150명 정도 됩니다. 뭐 200명 정도 됩니다. 그렇게 대답할 날이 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길이와 너비를 확인하는 거기서 내 계획이 끝나지 않고 나는 이 공동체가 성벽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게 더 중요한 인포메이션이라는 거예요. 지금의 모습과는 비교도 되지 않게 사람도 많아지고 가축도 많아지는 이야기가 2장 4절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로 비유하면 교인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교인이 많아지면 또 뭐가 많아지겠어요? 우리 이장님, 교인이 많아지면 또 뭐가 많아지겠어요? 헌금이. 예. 이장님이 너무 제 마음하고 똑같아. <laughs> 저는 이런 분들 좋아해요. 교인이 많아지면 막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막 몸둘 바를 몰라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예. 이분이 이장하시는 게 이유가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가슴이 벅찼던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이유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과 내가 좀 구별되고 싶어서, 다른 나라들과 내가, 아니면 적어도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사람들과 성 밖에 사는 사람들이 뭔가 구별 지어지는 그 삶, 그 삶을 내가 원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그 성벽이 무너졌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벽이 없었으면 좋겠다. 사람과 가축이 많아지면 원래는 기존의 성벽으로 수용할 수가 없어서 넓고 긴 성벽을 새로 쌓는 것이 일반적인 해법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성벽을 쌓음으로 해서 두 가지가 바뀌어요. 한 가지는 내가 성벽을 쌓아야 내 거를 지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가 성벽을 쌓아야 성 안에 있는 나와 성 밖에 있는 쟤를 구별할 수 있어요. 그죠? 나는 안산 시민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아까 그 소개를 LA에서 목회한다고 그렇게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LA에 사시는 분들은 저를 그렇게 소개하면 되게 기분이 나빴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LA에 있지 않고 LA 북쪽 밸리라고 하는 노스리지라고 하는 시골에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LA에서 목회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진짜 LA 다운타운에서 일하는 목사님이 들으셨으면 저 목사님 LA 목사 아닌데? <laughs> 이랬을 수도 있어요. 언제 그런 마음이 들어요? 내가 LA라고 하는 성벽을 내 안에 가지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으로 나아가기가 어렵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성벽이 내 거를 지키고 나와 저 사람을 구별하기 위해서 지어지는 그 성벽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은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거다. 내가 세우려고 하는 예루살렘은 성벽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의 계획을 오픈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겠죠. 성곽이 없으면 우리가 가진 사람, 가축, 이거 어떻게 지킵니까? 성 안의 사람과 성 밖의 사람을 구별해주는 유일한 장벽이 성벽인데 그게 사라지면 저 사람과 나의 차이가 사라질 텐데 그게 되게 안타깝잖아요. 그죠? 네. 내가 저 사람보다는 그래도 조금 뭔가 보호받는 환경, 뭔가 좀 나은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그게 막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더 커지고 새로운 성벽 쌓는 거, 더 많아지고 그걸 어떻게 하면 지킬까 견고하게 쌓는 것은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오히려 우리가 견고했던 우리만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알아서 지켜주세요 라고 할 때, 하나님의 계획대로 지켜주세요 라고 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온전히 순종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는 그 모습, 그 모습으로 공동체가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성벽이 튼튼해지면 튼튼해질수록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우리들만의 성벽 안에서 서로 뭐 너무 즐거워, 너무 좋아, 아, 은혜 받았어, 은혜 받았어. 그 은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에서 동떨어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자기 성벽을 무너뜨리시고 그리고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겠다고 그리고 하나님만 온전히 순종하겠다고 결단한 그 백성들에게 오늘 2장 5절에 보니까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시냇가에 심은 교회를 또 LA 북쪽에 노스리지에 있는 그 부르신 교회를 성벽 없는 공동체로 만들고 싶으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정해진 틀에 놔두시지 않으시고 넓혀서 어디까지 넓히고 싶으실까요? 어디까지요? 이장님 죄송해요. 앞에 앉아 계신 분이 <laughs> 이장님이라 이번 주만 그러겠죠, 그죠? 윤 목사님이 막 물어보고 그렇게 하시지는 않으시죠. 예. 어디까지 커져야 될까요? 이 교회는 어디까지 커져야 될까요? 제가 목회하는 그 교회는 어디까지 커져야 될까요? 예루살렘은 어디까지가 그 끝일까요? 사도행전 1장 8절이 우리에게 그 답을 주는데요. 사도행전 1장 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은 어디까지 넓히고 싶으신 거예요? 땅끝까지 넓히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약에 사마리아까지였다면 그냥 사마리아까지라고 말씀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이 유대까지만이었으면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들을 넓히고 싶은 한계는 너희들이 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할 건데 나는 그 한계를 땅끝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가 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곳. 몇 년 만에 오셨다고요? 미국을? 그러니까 40. 나이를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이를 <laughs> 예, 40년 만에. 그러니까요. 근데 목사님, 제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한계는 미국이 아닐 겁니다. 분명히. 예. 여러분의 한계는 미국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한계는 여러분이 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거기가 하나님께서 넓히시기 원하시는 한계인 것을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냇가에 심은 교회가 성벽 없는 성읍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한계가 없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렇게 성벽이 허물어질 때 저 사람과 나 사이에 있는 성벽, 또 지역과 지역의 성벽이 허물어질 때 하나님께서 내가 그 가운데에서 새 예루살렘의 영광이 되겠다. 하나님이 영광 되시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기하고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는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한계들을 하나님이 알아서 막 넓혀주시면서 이제는 내가 함께할 수 없었던 사람이 그 울타리 안에 다 들어오면서 나는 여기까지라고 생각했는데 나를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면서 나는 너를 여기서 쓰고 싶어, 저기서 쓰고 싶어, 그곳에서 난 너희를 쓰고 싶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에스더 9장 19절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거기 나와 있는 그 성이요, 성벽이라는 뜻이에요. 똑같은 단어예요. 아까 그 성곽 없는 성읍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들은 성벽도 없는 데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누군지도 모르지만. 성벽이 없으니까 당연히 뭐도 없겠어요? 성벽에 달려있는 성문도 없어요. 그리고 성문 빗장도 없어요. 다 뻥 뚫려 있는 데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 사람들이 평원의 시골 마을에 사는 그 사람들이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고 또 어떤 일들을 해요? 잔치를 베풀고 즐겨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또 서로에게 예물을 줘요. 서로에게 선물을 주면서 오늘 아이들 선물 이렇게 주는 것처럼 다 준비해서 이름 써서 선물을 줘요. 뭐가 그렇게 즐거울까요? 그 사람들이? 성벽도 없는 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성문도 없는데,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같은데 그 사람들이 진짜 마음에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불로 성곽을 쌓아주시는구나. 내 눈에는 성벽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를 땅끝까지 밀고 가시는구나. 그 사실을 알고 나니까 너무 기뻐서 잔치하고 서로 선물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이야기가 에스더 9장 19절에 나옵니다. 공동체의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공동체의 이런 힘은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고 있는 이 공동체의 힘이고 도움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 성경이 말한 것처럼 더 쌓으려고 하지 않고 더 지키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성벽 되어 주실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삶을 누리시는 시냇가에 심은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